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신명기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자의 길을 걷게 하는 힘. 올해의 표어가 제자의 길을 걷는 성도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신 빈 항아리를 어떻게 가득 채울 수 있을까? 하나님의 큰 돌을 먼저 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갈과 모래를 넣고 성령의 생수를 가득 채울 때 우리 빈 항아리의 인생이 가득 채워진다, 이런 말씀을 나눴었죠. 오늘은 이 제자의 길을 걸을 때 여러분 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 있게 이 길을 걸어가야 할 텐데 우리 제자의 길을 걷게 하는 그 힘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2024년 1월 들어서 저희가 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이 신명기에 있는 이 말씀 가운데 여러 말씀들이, 중요한 말씀들이 있지만 한 대표적인 말씀을 하나를 꼽는다 그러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4절에 나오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 이스라엘의 단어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으면 됩니다. 들으라 아무개야, 들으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딸아. 하나님께서 올해도 우리에게 들으라 말씀하시는 그 온유하고 축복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관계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은 하나님은 듣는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듣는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의 관계인 것이죠. 깊은 신뢰가 바탕이 되는 듣고 따르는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들, 나의 관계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그냥 스쳐 지나가지요. 순종도 하지 않지요. 할 수도 없습니다. 관계가 어떻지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관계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깊은 신뢰가 바탕이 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에요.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지요. 오늘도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라고 말합니까? 마음을 다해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너희 여호와 하나님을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마음과 뜻과 힘, 영어 성경에는요, 내 하트를 다해서, 내 소울을 다해서, 내 스트렝스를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육체와 내 혼과 내 육을, 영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는 말이에요. 내 의지만으로, 내 생각만으로, 내 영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듯이 내 몸과 내 혼과 내 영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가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이라는 말을 할 때 참 불분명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예배를 잘 드리고 봉헌을 많이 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사랑이라는 말이 사실은 표현하기가 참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막막하고 구체적이지 못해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이것만큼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아리송합니다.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삶을 내가 돌아보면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사랑하지 않는 내 모습을 우리는 스스로 보게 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이 하나 있다 그랬죠? 하나님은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하라라는 이 말은 반대로 하나님이 나를 마음을 다해 사랑하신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뜻을 다해 사랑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힘을 다해 나를 사랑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진심으로 진정으로 나를 사랑한다라는 그 마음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첫 발걸음이 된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이것을 계속 입술로 고백하게 하는 것. 귀찮을 때도 있지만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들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가장 큰 힘과 첫 발걸음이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것. 요한일서 4장 18절 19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가 먼저요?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이름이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주고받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분 자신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마음에 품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사랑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한 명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주셔서 아낌없이 죽음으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 같을 때가 우리 살아보면 있지요. 하지만 그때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아껴주시고 너무너무 좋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는 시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주현절이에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드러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눈으로 보게 하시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드러내는 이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기가 바로 주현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깜깜한 구름이 가득한 날에 갑자기 밝은 햇빛이 구름을 뚫고 비춰올 때가 있지요. 이것을 우리는 빛의 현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얼굴이 밝은 빛처럼 우리를 향해 비춰주실 때 우리는 그 빛 때문에 그 빛을 받아 살아가는 거예요. 온 세상의 생명체들은 햇빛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빛이 현현했기 때문에 그 빛을 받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 사랑의 빛을 받으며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debit을 갖고 있는 것이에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감사한 마음도 줄어들고 점점 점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햇빛이 당연하게 우리에게 비춰주는 것을 가지고 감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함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빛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그것을 기쁘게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자의 길을 걷게하는 힘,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 어떻게 설명하고 우리가 받아들일까요? 하지만 말씀에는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예수 사랑하심 어디에 적혀 있어요? 성경에 적혀 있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배웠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말씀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부지런히 섭취해야지요. 이것이 제자가 길을 걷는 에너지가 되고 힘이 됩니다. 오늘 우리 말씀에도 쉐마 이스라엘, 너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너희들아, 이것을 부지런히 배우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내 손목과 이마에 쓰고 내 집의 문설주 문 앞에 그것을 기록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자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그 말씀을 분명히 마음에 새기고 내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영국을 여행하는 한 나그네 관광객이 갈매기들이 많이 몰려와서 그 해변가에서 먹이를 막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관광철이 다 지나고 겨울철이 되자 갑자기 갈매기들이 떼죽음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 죽은 갈매기들을 치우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이 물었죠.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갈매기 떼들이 다 몰살하고 말았습니까? 그랬더니 갈매기를 치우고 있었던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이 갈매기들은요, 병들어 죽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굶어 죽은 것입니다. 아니, 왜 굶어 죽었나요? 이 바다에 이렇게 먹을 것이 많은데. 그러나 이 청소하는 사람이 얘기합니다. 관광철, 여름철이 되면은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이 갈매기들에게 과자도 주고 사탕도 주고 사람들이 먹는 그 간식들을 다 이렇게 던져주고 받아먹고 하면서 갈매기들의 입맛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광객철이 다 빠지고 나면은 그 입맛이 변해가지고 도무지 바다에서 나는 그 짭조름한 물고기나 조개를 먹을 수가 없게 되었다 정도로 이 갈매기들이 식성이 변해버렸다라는 거예요. 먹어야 할 것은 먹지 않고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을 때 갈매기들이 이렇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한 신학자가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서 주일을 4번만 빠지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적용하는 이 습성이 변하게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잘 다니시던 분들이 여행을 오래 가거나 주일날 성수하는 것을 어기게 되면은, 이게 4주가 넘어가게 되면은 금방 그 몸과 그 영혼의 입맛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입맛이 아니라 세상에 주는 그 간식에, 과자에, 사탕에, 우리 달콤함에 넘어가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도 그와 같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안 먹어야 할 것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먹어야 될 것을 먹게 된다라는 중요한 말이지요. 먹어야 할 것이 우리 안에 채워지지 않으면 인간은 누구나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먹게 된다라는 것은 연구하고 그것을 밝혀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6절에서 9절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에 새긴다라는 것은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지금 무엇이 아로새겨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말씀이 여러분 이 척추에 가장 가운데 있는 그 뼈에 아로새겨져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백본이 되면 다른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파도가 밀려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살아갈 힘으로 제자는 그 길을 삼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 아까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찬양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을 부르는 이 다윗의 고백, 시편 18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한마디로 언제든 숨고 피하고 안전히 거할 집과 같았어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얼마나 비참하게 살았습니까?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지요. 하지만 그가 끝까지 견딜 수 있었던 것, 다윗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오스트리아 빈 대학의 유명한 신경정신과 교수였었죠. 빅터 프랭클이라는 박사가 있습니다. 이분은 로고테라피라는 아주 유명한 심리학 정신 치료를 만들어낸 창시자로 유명하지요. 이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은 사실 2차 대전 때에 자신 스스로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갇혔다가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그가 밖으로 나와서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썼는데 베스트셀러가 됐죠. 많은 유대인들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어나갈 때 어떻게 그는 살아남을 수 있었는가? 그거에 대해서 쓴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나중에 로고테라피라는 의미치료법이라는 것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가스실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수백만 명이 죽어나갔지만 못지않게 마음의 절망과 좌절과 실패와 이제는 희망 없음, 이것 때문에 죽어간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그 안에서 인간 취급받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씻지 못하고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할 때 얼마나 비참하게 됩니까? 그 마음에 하루에 12번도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죽고 싶다가 그 마음에 내리쳤다 그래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무엇을 떠올렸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더불어서 자기 자신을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사랑하는 아내를 기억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으면 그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지 못하니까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아내를 만나겠노라 마음에 다짐한 거예요. 거기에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빨을 닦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사랑하는 아내를 떠올리면서 나는 그녀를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갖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도 그 마음에 그 의미를 붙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살아서 로고테라피를 만들 때 세 가지를 그 책에 썼어요. 첫 번째, 사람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반드시 의미를 찾을 수 있다. 뭘 찾을 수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을 만나잖아요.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을 만나잖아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내 자녀가, 우리 부모가, 내 남편과 아내가 이럴 수가 있을까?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죠. 여러분, 그럴 때마다 그 안에서 뭘 찾으라고요? 의미를 찾으라는 겁니다. 근데 인간은 그것을 의미를 찾을 수 있대요. 더군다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그 의미를 가르쳐 주세요. 보여주십니다. 다윗이 사울의 쫓김을 당하고 죽일 그 고생 가운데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함으로 기름 부은 종을 내가 해하지 않겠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그 부하들이 지금 당장 그 사울 왕을 죽이고 싶은 그때에 죽이라고 할 때에 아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종을 내가 손대지 않겠노라. 그 안에 의미를 부여하게 돼요. 그리고 그도 죽이지 않고 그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의미 테라피는요, 사람은 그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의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찾게 되면 비로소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 작은 불빛과도 같은 주님이 주시는 의미를 발견해요. 그리고 그 의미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무엇이 생긴다고요? 행복한 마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게 빅터 프랭클 박사가 의미 테라피를 하면서 이야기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인간은 힘든 시간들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유. 여러분들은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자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있어서 자유만큼 소중한 것도 또한 없습니다. 자유가 박탈당할 때 여러분 그 인간의 비참함이 얼마나 큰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습니다. 인간의 마음에 작은 의미라도 찾게 되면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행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갖게 하시네. 하나님이 발견하게 하시네. 2024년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힘들고 기도 제목도 응답되지 않고 하나님 나에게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의미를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가운데에서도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살아야 할 의미를 우리 다윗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에 보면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는 장면이에요. 세 번이나 묻지요. 여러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말은 여러분 어떤 것이 전제되어 있을까요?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넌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애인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있어요. 여자가 남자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합니까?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나는 당신을 사랑하는데 왜 나에게 사랑한다는 고백을 이렇게 많이 하지 않냐라는, 나를 사랑하면 왜 이렇게 나에게 대하느냐, 이 말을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요한복음 21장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 하신 세 가지 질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 올라가서 주님 우리를 만날 때 내가 나를 사랑했었냐? 나를 평생 사랑했느냐? 여러분, 여러분들의 부모님, 자녀들, 남편과 아내, 또 우리 교우들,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저 사람을, 저 자를 사랑했는가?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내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질문도 아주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이에요. 내가 저 성도를 사랑하는가? 내가 저 분을 사랑하는가? 우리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이름을 부르며 제가 기도할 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만약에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 어느 목자가 그 양을 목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전에 나올 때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신다라는 그 기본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하듯이, 교회에 올 때 목사님이 나를 사랑한다, 나를 좋아한다, 이것만큼 변함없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교회를 떠난 분들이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교회를 떠난 분들은 저는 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요. 아, 목사님의 사랑을 많이 못 받아서 떠나가는구나. 제가 너무 마음이 슬픕니다. 물론 다 이유가 있지만요. 그래서 2024년에 제 스스로 노력하는 것은 이 사랑의 그릇을 더 크게 하는 것이. 근데 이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아야만 제 사랑이 더 커지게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지요. 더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힘, 의지로 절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부어지게 되면, 넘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섬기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을 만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 받았을 때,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그것을 아십니다. 세 번이나 고백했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한 번 묻지 아니하고 세 번이나 물었을까요? 내가 내 입으로 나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만 그 사랑은 완전할 수 없다라는 걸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성령을 그에게 보내주셨을 때 마침내 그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기까지 주의 사랑하심을 그가 보인 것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내 힘과 노력과 의지로 하나님을 우리 교훈할 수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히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의 피할 바위로 여기시고 방패로 여기시고, 어그러지고 힘들고 뭔가 잘못됐다고 여겨질 때 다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사명과 소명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2024년 제자의 길을 걷는 여러분 모두에게 건투를 빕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여러분, 2024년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